나는 뭐 현장에서 일생을 보낸 사람이 야진사령관이야. 그러니까 현장에 답이 있고 문제가 있는 실질적으로 경험한 사람이죠. 실용 전문가. 그리고 현장 혁명을 내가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렇게 사태가 벌어진 것이 탄핵이라든지 민생이 도탄에 빠지고 오래된 정치인들의 그런 누적된 말이야, 그런 어려움들이 오늘의 결과를 가져왔거든. 그래서 나같이 정치에 물들지 않고 중앙정치에 빚이 없는 사람이 나와서 과감히 개혁을 해야 돼. 이 나라를 이 기회에 확실히 변화시켜야 돼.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거든, 정치가. 그리고 안보도, 안보 체제에서 해야 되고, 국가안보. 그래서 미국과 협력해서 이 안보를 지켜나가야 되고, 거기에 대한 확실한 기조가 있어야 되고, 대기업 돈을 쓸 수 있도록 자금을 이렇게 산업자원으로 연결해서 와서 기업이 발전하도록 해야 된다. 중소기업이 너무 취약하니까 이것을 정부 지원으로 집중해야 된다. 그렇게 그런 어떤 것들이 헌법에 다 담아내야 돼요. 헌법이란 그릇에 담아내가지고 그래서 왜? 최고의 법이니까. 국민이 이 나라를 지켜준다는 그런 생각을 해. 내가 경험해보니 그렇더라고. 국민의 나라, 대한민국.